찌찌가 8개라서 저팔계가 아니고 불교에서 지켜야 하는 8가지 계율을 팔계라고 합니다. 성은 돼지 저자를 쓰고요. 합치면 그 뜻은 8가지 계율을 잘 지켜서 성불하거라 이 돼지야. 반갑습니다. 버들입니다. 여러분 서유기 다들 아시죠? 대충 돼지, 원숭이, 오징어가 어떤 스님이랑 경전을 찾아서 인도 여행 간다는 얘기잖아요. 삼장, 손오공, 저팔계, 사오정 이 주요 등장인물들의 이름에는 전부 엄청난 종교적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. 스님이 나오고 제천대성이었던 손오공과 부처님이 맞다이 뜻이니까 대충 어떤 종교인지 눈치채셨죠? 바로 불교입니다. 이 불교에 도교라는 종교의 색채도 상당히 녹아 있습니다. 도교라고 하면 보통 신선, 도사, 부적 등으로 대표되는 종교인데 제가 이 도교와 관련된 이야기나 서유기의 전체적인 비하인드 스토리 같은 건 나중에 따로 다루기로 하겠습니다. 오늘은 주인공 4인방 삼장 손오공 저팔계 사오정에 얽힌 불교적 이름의 비밀을 다뤄볼게요. 우선 우리의 리더 삼장법사. 제가 국민학 초등학생이었을 때 TV에서 허영만 화백님의 날아라 슈퍼보드라는 애니메이션이 굉장히 유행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담임 선생님한테 요 삼장법사가 무슨 뜻이에요? 라고 물은 적이 있습니다. 첫 담임을 맡으셨던 여선생님이셨는데 아 이거 실화입니다. 그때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법사님이 삼겹살 드실 때 쌈장을 많이 찍으셔서 쌈장법사다 라고 하셨거든요. 삼장법사랑 명칭은 이 스님의 성함이 삼장이란 말이 아닙니다. 불경의 3요소인 여기 경장, 율장, 논장 이 3장에 모두 통달한 스님을 일컫는 말입니다. 쉽게 설명하면 회사에 직책이 있잖아요. 김 부장, 박 차장, 이대리 이런 식으로 이런 것처럼 상징화시켜서 부른 거죠. 서유기에 나오는 그 삼장법사님의 원래 법명은 현장법사입니다. 이 현장법사님이 경장, 율장, 논장에 통달했기에 삼장법사라고 부르는 겁니다. 여담으로 아직까지 우리나라를 포함한 동아시아 쪽에서는, 동아시아, 동남아시아 쪽에서는 이 경장, 율장, 논장에 통달하신 스님을 삼장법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또한 이 삼장에 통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대단한 석학으로 존경을 받는다고 하네요. 그리고 서유기에 조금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 삼장법사가 당삼장으로 불리죠. 이것도 일화가 있는데 하루는 당나라의 당태종이 현장법사를 불러다가 이것저것 불교에 관련된 질문을 합니다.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막힘이 없고 불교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는 겁니다. 그래서 현장법사랑 의형제를 맺습니다. 그리고는 나라 이름인 당나라에서 당자를 따서 성으로 하사하게 되고 당삼장이 되는 거죠. 삼장 일행 중 요괴들의 맏형 화과산의 돌원숭이 손오공은 정말 많은 별명과 법명 등이 있습니다. 뭐 제천대성, 투전승불, 미후왕, 손행자, 필마온, 금모원후 뭐 엄청 많은데 그냥 가장 유명한 이름인 손오공만 다뤄볼게요. 후술되는 저팔계랑 사오정도 마찬가지입니다. 전 성씨인 손씨는 수보리 조사라는 석가모니의 제자 중 한 사람이 지어주게 되는데 원숭이 손자에서 개, 사슴, 록변을 뗀 손씨를 성씨로 씁니다. 그리고 공을 깨달아 성불하라 라는 뜻으로 오공이라고 짓습니다. 뭐 수보리 조사의 12제자 중에 오자 항렬이라서 오공이라 지은 것도 있습니다. 그 다음이요, 저팔계는 아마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부분일 텐데 젖이 8개라서 저팔계가 아닙니다. 젖이라고 하면 안 되나? 유두... 돼지한테 유두라고 하나? 이 젖꼭다리 찌찌가 8개라서 저팔계가 아니고 불교에서 지켜야 하는 8가지 계율을 팔계라고 합니다. 성은 돼지 저자를 쓰고요. 합치면 그 뜻은 8가지 계율을 잘 지켜서 성불하거라 이 돼지야. 사오정은 모래가 흐르는 유사하라는 강 수중에 사는 괴물입니다. 그래서 성은 모래사자를 사용하고 있고요. 내면에 있는 고요함의 깨끗함을 깨달아서 성불하라는 의미로 오정이라고 짓게 됩니다. 여담인데 사오정이 귀가 어두운 이유는 불필요한 것들은 듣지 말라는 뭐 그런 심오한 뜻은 없고요. 그냥 방금 귀 이야기는 제 뇌피셜입니다. 3장 508개 오늘은 서유기의 주인공 4인방에 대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술자리에 한번 딱 써먹어주면 되겠죠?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!